네, 안녕하세요. 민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영상을 하나 업로드합니다. 얼마 전에 실시간 방송에서 종환님이 냉죽 플레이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토요일 오후에 집에 돌아와서 냉죽 일 인전 결투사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새 야냥도 참 쉽고 세죠. 야냥은 일, 이 주 전에 결투사를 달성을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야냥과 냉죽 플레이 영상을 한번 업로드 해볼까 합니다. 제가 두 캐릭터는 정말 실력이 좋지 않습니다. 아마 배워가실 부분보다는 좀 가볍고 웃기게 볼만한 영상이 아닐까 싶네요. 특히 야냥의 경우에는 약 한 달 전 십일월 십팔일 영상인데 야냥한 지 정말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스킬도 제대로 못 누르고 약간 어영부영하는 모습이 좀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해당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전사 유저이지 않습니까? 맨날 전사로 드리블만 당하다가 내가 냥꾼으로 전사를 눌려먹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정말 엄청 낄낄거리면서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 달 전 야냥 플레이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라운드입니다. 어, 저희 편은 저 야냥이고요. 그리고 고흑, 그리고 상대는 무기전사와 분노전사입니다. 제가 그렇게 바라던 전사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이전사 루비에 들어왔습니다. 자, 특성은 이렇게 찍고 갔었는데요. 지금 만약에 다시 하라고 한다면 키메라 쐐기를 빼고 그냥 마음이 통하는 야수 특성을 찍어서 조금 더 드리블을 편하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물론 매즈는 좀 비겠지만 뭐 매즈보다는 일단 전사 드리블을 재밌게 하는 게 더 좋으니까요. 자, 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같은 편에 고혹이 있다 보니까 전사들이 고혹을 치겠죠. 그래서 이장술로 사제 매즈를 먼저 하러 갑니다. 지금 같으면은 그냥 위협을 주고 조금 더 길게 매즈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워낙에 저, 양꾼을 잘 못하니까. 그리고 전사 쪽에 지금 구속을 줬는데도 칼폭, 한 명이 칼폭 중에 졌어요. 그것도 되게 잘못된 것 같고. 단축키 사 번에 보면은 광포한 야수인데 저거를 좀 쿨마다 눌러줘야 되는데 어, 저 때는 진짜 야냥을 정말 잘 못해서 잘 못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눌렀네요. 자, 타르덧 같은 거 지원해주고 구속도 지원해주고 하면서 고혹을 최대한 도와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덫도 해주고요. 덫에 급장 뺐고, 일단 같은 편에 고혹이 있으면 되게 좋지 않습니까? 대부분 고혹이 탱킹을 해주니까 플레이하기가 되게 편할 거예요. 자, 일단은 무기전사를 위주로 딜을 했습니다. 뭐 모여있으면 타르 덫도 주고 발 묶고, 자, 사제 힐짤도 하고, 자, 무전이 어, 생존 때문에 빠졌는데 더 삥났죠. 근데 바깥에 남아있던 <laughs> 분전이 죽는 모습입니다. 자, 이 라운드입니다. 아무래도 고혹을 가야겠죠? 전사를 드리블을 해야 될 텐데 아마 상대 무기전사는 저를 때리러 올 거예요. 그죠? 제가 되게 좀 야냥을 못할 때라 전사를 어떻게 드리블을 할지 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와, 타르 더 타고 더 했네요. 근데 딜은 안 하고 있죠. 일단은 전사가 붙으면은 자, 타르 덧 주고, 전사가 붙으면 너 딜 로스 많이 난다라는 걸 딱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뭐 그렇게 플레이가 되게 막 원활하진 않습니다. 주부 있잖아. 주부 먹어. 주부 치타상. 자, 산타는 전사한테 또 주고. 근데 이것만 해도 <laughs> 재밌어요. 보기만 해도 재밌네. 전사가 약간 부들거리는 듯한 느낌이 나서 모여있는 데다가 다시 구속 주고, 그리고 타르도 또 주고, 전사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 아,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보기만 해도 좋네요. 자, 삼 라운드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고혹은 그대로 있고 전사만 바뀌었습니다. 분전으로. 이번에도 분전을 드리블 해야겠죠? 어, 생각만 해도 신납니다. 저 갈 곳 잃은 마우스 커서 <laughs> 덧도 삑났어. 결국에 산탄덧 그리고 고흑. 제가 보면은 이게 전사하는 습관이 있어서 냥꾼도 가까이서 쏴요. 약간 근접 냥꾼처럼. 이렇게 할 거면은 생략을 하지. 자, 스턴도 전사한테 주고 폭덧까지. 자, 구석을 줬는데 칼폭이에요. 바보 같죠? 전사가 계속 저를 오네요. 자, 이번에 타르덧. 제가 맞을 때는 저는 그냥 매즈할 생각은 좀 버립니다. 힐러 매즈할 생각은. 일단 내가 살고 봐야지. 자, 기둥으로 들어가니까 전사가 빠졌죠? 그리고 다시 옵니다. 다시 나를 보면은 산탄, 뭘 봐 하면서 산탄 주고 다시 전사가 오네요. 자, 그럼 타르로 또 묶어놓고, 어, 왔어? 그러면 폭덧. 자, 다시 <laughs> 날리고. 아, 재밌습니다. 이게 전사를 드리블하는 재미가 정말 쏠쏠해요. 그죠? 그 왜 광포한 야수는 이렇게 안 쓰는지 모르겠네. 이때 한 달 전에 나는 정말 스킬을 많이 못 눌렀네요.
폭망, 해제, 투기장, 공허전환,
나 아파. 어, 죽, 죽을, 죽, <gasps> 죽을 뻔했다. 자, 거북이상도 나왔고 지금 보면은 전사한테 다 맞아주고 있네요. 고혹도 딜을 엄청 많이 했어요. 자, 다시 전사가 옵니다. 풀쿨 딜에 <laughs> 얼더. 어, 그냥 사제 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일단 내가 아플 것 같으니까 그냥 전사 줍니다, 저는. 네. 자, 이번에 구속사격이었는데 칼폭으로 구속을 씹고 그러면 타르덧. <laughs> 아, 보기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아, 왜 이렇게 기분 좋아. 자, 매제는 키메라 쐐기로 한번 해줬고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산탄도 전사 줘. 뭔가 줘. 자, 전사 다시 더. <laughs> 급장 나왔죠?
천사 특이점 암흑시성
자, 다시 전사 옵니다. 하지만 흑마가 먼저 죽었습니다. 자, 너무 재밌습니다. 매 라운드마다 전사를 상대한다는 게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네. 이번에는 다시 흑마와 분전을 상대합니다. 자, 또 산탄덧 하네요. 그냥 위협덧 하는 것도 난 더 나을 것 같아. 모르겠네, 뭐가 좋을지.
정화
자, 전사가 옵니다. 풀쿨에 풀쿨. 어떻게 할지 이번에. 자, 구속을 깔아놨고 구속 걸렸죠? 자, 전사 급장 빠졌어요. 자, 매제는 키메라 쐐기로 했고요. 전사가 오다가 <laughs> 포기를 하고 우리 편 전사를 때리네요. 그러면 저는 thank you죠.
공포 폭망
자, 덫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전사가 양, 양꾼을 오다가 포기하고 돌아가는 거 보면 재밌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매저기를 힐러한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구속해주고 전사가 저한테 붙네요. 자, 그러면 타르더. <laughs> 칼폭 나오고, 자, 주부 먹고 도망갑니다.
공포 궁차 공
자, 피 바꾸기까지 나왔고.
주반
그러니까 보면은 제가 플레이가 되게 미숙한데도 그래도 전사는 어느 정도는 드리블이 돼요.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덫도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되는 모습. 그러니까 전사 입장에서는 양꾼을 계속 따라오면 딜로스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 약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우리 편 전사를 <laughs> 가야 된다는 거. 자, 벌써 웃으면서 보다 보니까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이번에는 무기전사와 고혹을 상대를 해야 됩니다. 벌써 우승을 했어요. 전사, <laughs> 전사 드리블 하다 보니까 벌써 우승했어. 자, 마지막 육 승까지 할 수 있을지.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전사가 저 계속 때리러 오면은 덧이고 뭐고 그냥 뭐 사제 매제 안 하고 그냥 전사 줘버립니다. 네. 초보니까 일단 내가 살아야지. 자, 전사 또 오네요. 이제.
고어 충격파 고 전투
근데 이때는 광포한 야수나 이런 거를 되게 안 쓴다. 그렇죠? 스킬 누르는 게 되게 초보 티가 많이 나요. 근데 딜은 나쁘지 않았다는 거. 그만큼 야냥이 성능이 좋다는 거겠죠? 자, 타르덧으로 또 전사 묶어놓고 저기서 부들부들 또 붙었네요, 저한테.
깐이
자, 주방 끝나고 빙덧.
공절
<laughs>
제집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지금? 너무 좋아.
폭망
자, 망치 주면서까지 계속 저 옵니다. 그냥 전사를 아예 뒤로 데려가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 자, 뒤로 데려오죠? 거기다 덧해 그래. 어, 다, 다시 발 <laughs> 묶어놓고.
공포
<laughs> 전사 아무것도 못해. <laughs>
특이점 전파자
자, 구속으로 해놓고, 자, 사제 위협으로 덧했고요.
별이
전사는 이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오, 우리 전사 죽나?
대천사 주환 어격
어, 다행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제가 딜을 되게 못했네요.
폭망
스킬을 잘 못 누르니까 딜이 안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전사한테 다시 타르덧.
휩쓸기 충격파 공절
계속 묶여 있습니다. 사자한테 산탄, 그리고 덧. 이렇게 마무리되는 모습입니다. 어, 한 한 달 전 영상인데 되게 재밌네요. 야냥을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되게 어설프죠? 좀 부끄럽긴 하네요. 근데 어떤 로비, 어떤 조합을 만나냐에 따라서 이렇게 재밌게 또 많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야냥 결투사를 찍은 지금은 저것보다는 아주 조금 더 그래도 나아졌습니다. 글쎄요, 제 실력으로 냥꾼에 대해서 팁은 좀 어렵고 제가 전사를 플레이하면서 만난 냥꾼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상대하기 상대적으로 쉬웠던 냥꾼은 본인이 계속해서 점사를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주인의 부름이나 철수 등을 써가면서 무리하게 들어와서 힐러 매즈를 하려는 냥꾼이었어요. 탈출기를 써가면서까지 매즈하려는 생각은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저는 제가 맞으면 힐러를 줄 덫도 그냥 전사를 줘버렸어요. 나 때리면 너도 딜 못한다, 약간 이런 식. 반대로 좀 어려웠던 건 본인이 맞으면 계속해서 거리를 벌리면서 추격기를 빼게끔 하는 플레이를 하는 양꾼이 좀 어려웠습니다. 물론 잘하시는 양꾼, 오래 플레이하신 고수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지만 저처럼 아직 양꾼 플레이가 초보 단계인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냉죽 결투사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 밸런스 패치 영상에서 냉죽을 추천했었죠. 냉죽 저도 뭐 거의 십 년 만에 하는 거라 초보나 다름이 없지만 추천을 했으니 제가 아는 만큼만 잠깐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냉죽은 룬이 여섯 개가 있는데 룬은 절멸, 울부짖는 한파, 죽음과 부패로 소모했습니다.
그럼 룬마력이 차는데 룬마력은 냉기의 일격으로 소모합니다. 죽음과 부패를 까는 이유는 죽부 바닥 위에서 절멸을 치면 추가로 두 명까지 절멸이 들어갑니다. 자, 특성창을 볼게요. 주로 이 특성으로 플레이를 했고요. 플레이어 간 전투 특성은 이걸 기본으로 하고 조합에 따라서 피로 벼려낸 방어구 혹은 주문 수호자 스왑해서 썼습니다. 냉혹한 겨울이 어떻게 보면 냉죽 핵심 스킬이라 볼 수 있는데요. 혹한의 겨울 명특을 통해서 냉혹한 겨울 오중첩을 쌓으면 주위 대상을 사 초간 얼어붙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휘몰아치는 폭풍을 보면 냉혹한 겨울을 두른 동안에는 룬 소모를 많이 하면 그만큼 공격력과 지속시간이 증가하기 때문에 절멸을 많이 치는 게 중요하겠죠. 앞서 말씀드린 죽부 바닥 위에서 절멸을 치면 최대 두 명의 대상에게 추가 적중되기 때문에 냉혹한 겨울을 두르고 죽부 바닥 위에서 절멸을 많이 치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살 효과를 보시면 얼음기둥 활성화 중에 냉기의 일격과 울부짖는 한파가 항상 도살기, 즉 절멸이 치명타로 적중되기 때문에 이 특성도 인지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물론 저도 이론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아직 냉죽 초보기 때문에 안다고 다 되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막 누르기 바빴습니다. 자, 셋업은 대충 이렇게 합니다. 죽손으로 땡겨서 두 명 혹은 세 명을 모아놓고 눈부신 진눈깨비로 홀딩을 시킵니다. 이후에 서리고령의 경로가 있다면 얹어주고 냉혹한 겨울과 얼음기둥 등으로 광역딜을 합니다. 이때 매즈는 힐러한테 질식시키기를 던져주고요. 이 셋업 딜 타이밍 때 저는 힐러 가는 걸 사실 좋아합니다. 그런데 일 인전에서는 그렇게 힐러로 딜이 잘 몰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로비에서 가자고 한 딜러를 좀 많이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저는 아직 냉죽 초보 단계이기 때문에 이 정도 지식만 가지고 플레이를 했는데요. 더 좋은 팁이 있거나 냉죽 고수분들이 계신다면 좋은 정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냉죽 결투사 영상 함께 보시죠. 자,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어, 냉죽, 그리고 무전, 고술, 조드 로비고요. 어, 제가 닉네임이 초코맨인데 전사분 닉네임이 쿠시맨이더라고요. 그리고 길드도 K 얼라이언스 분인데, 네, 좀 대신 반가웠습니다.
회전,
아마 조드를 좀 자주 가게 되겠죠? 뭐 셋업은 저는 세 명이 모이면 제일 좋긴 한데 두 명만 돼도 그냥 진눈깨비 뿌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세 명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너무 셋업이 늦어져서 오히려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두 명만 모여도 하고 질식시키기는 힐러한테 주는 편입니다. 되도록이면 죽부 바닥을 깔고 절멸을 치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네. 제가 그 냉죽 초보라는 거, 죽기 클래스 많이 하지 않았다는 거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냉죽을 플레이해 보니까 어, 부죽보다 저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부죽은 타격감도 좀 부족하고 한데 어, 냉죽은 좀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서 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치,
이렇게 냉혹한 겨울 오중첩이 되면 얼어붙습니다. 그리고 부축이 들어가도 어, 냉기 딜은 됩니다. 뭐 냉기의 일격이라든가 우란 같은 거는 딜이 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쿨을 잘 맞춰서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어색합니다. 이렇게 투타겟만 모여도 저는 그냥 진눈깨비 뿌립니다. 뭐 얼음 기둥하고 냉혹한 겨울을 좀 맞춰서 쓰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방벽 깨주고 어, 신기가 거의 킬각이죠. 네, 신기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 라운드입니다. 어, 이번에는 전곡인데 어, 고수를 좀 많이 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되도록이면은 뭐 룬이 남으면 얼결 같은 거 유지해주고요. 자, 죽손 이런 거는 마법이 씹히기 때문에 꼭 깨주셔야 됩니다. 신기가 시야를 안 주죠. 땡겨서 진눈깨비 주고 딜을 시작합니다. 회버가 들어갔죠. 이번에는 셋업 때 딜이 거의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약간 망한 경우. 그리고 이런 서리고룡은 제가 언제 뿌리는 게 좋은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각이 나오면은 투 타겟 이상, 뭐 최대 삼 타겟까지 어, 맞춰주려고 그냥 던지는 편입니다.
경고,
네, 이번에는 이렇게 전사를 마무리를 했고요. 자, 삼 라운드입니다. 어, 이번에는 전사하고 어, 조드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어, 전사가 죽기를 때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죽기가 사실 물리딜이 좀 약한 편이라 바로 저를 찍고 오죠. 얼결 같은 거 좀 쳐주면서 만약에 저렇게 자축이 없을 때는 약간씩 뭐 드리블을 해주는 것도 생존 방법이긴 합니다. 자, 당겨서 이눈뽕으로 시작을 하고요.
야동 날개
냉죽은 쿨기가 없을 때는 딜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쿨기 의존도가 좀 있는 클래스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냉혹한 겨울 쿨이 삼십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저는 크르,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전사 극장
그리고 냉혹한 겨울을 키고 이렇게 옆에 있는 대상한테 같이 비비면서 함께 얼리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고요. 자, 이눈뽕 치고
자축 분말 충격파 해방
자, 두 타겟이 같이 얼었죠?
소음
뭐 물론 정감은 있었지만 어, 저 냉혹한 겨울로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아군을 살려줄 수 있는 경우도 많고요.
주반
이번 라운드는 고술이 그 조두 가는 걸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같이 전사를 가는 쪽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제집
자, 질식 힐러한테 주고, 이 질식이 힐러 입장에서는 압박이 좀 큰 것 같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전사와 한 팀입니다. 고술하고 조드. 어, 조드를 많이 가게 되겠죠. 이렇게 냉죽을 플레이하다 보면 상대가 어, 땡겨서 눈뽕을 안 맞으려고 이렇게 산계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투타겟이어도 진행을 하면은 좋습니다. 지금 어떻게든 셋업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있죠. 자, 이눈뽕 치고,
영웅의
제가 어, 냉죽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좀 딜이 시원시원한 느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부죽보다는 약간 손맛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짤이 어, 바로 근거리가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도 짤이 들어간다는 것도 어, 되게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이 정도 거리에도 힐짤이 들어가죠. 자, 눈뽕 치고 마무리 노리는 모습.
축전 세마리
와, 이때 진짜 위험했는데 네, 가까스로 가까스로 잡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 라운드입니다. 어, 전사와 조드 상대를 하고요. 조드가 안 나와서 그냥 일단 헤드 쪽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조드를 땡겼는데 실패했죠. 셋업. 그냥 뭐 신경 쓰지 말고 딜합니다. 지식 넣어주고요.
픽셀 투신
자, 냉혹한 겨울 스턴에 급장이 나왔죠. 전사.
다시
이번에는 제가 맞는데 이때 부축이 들어왔는데 제가 순간 인지를 못하고 어린까지 써버렸어요.
제 실수를 한 거죠. 지금 보시면은 뭐 냉죽이 딜이 그래도 시원시원합니다. 네, 간편하고요. 아, 죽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죽 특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부죽은 딜 사전 작업도 필요하고 펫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냉죽은 그래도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쿨기를 잘 맞추고 어, 셋업 각을 잘 봐야 되는데 아직은 제, 제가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미숙한 것 같아요.
그술
좀 많이 플레이를 하면서 경험이 쌓이면은 어, 좀 나아질 텐데 예, 죽기를 요즘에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세나리오
자, 이렇게 어려붙죠? 딜이 시원시원하게 터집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어, 이번에도 전고를 상대를 하네요. 지금 셋업을 못하고 있어요. 거의 때문에. 바로 또 빠지죠. 어, 쿨기를 좀 들고 있는데 어, 제가 아직은 경험이 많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생존기 빠졌으니까 다행이죠. 이번 라운드는 제가 이제 시작이 완전 좀 안 좋은 네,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자, 마법도 뽀개주고 냉혹한 겨울 누르고 비빕니다. 비비면 같이 얼 거예요. 이렇게 같이 얼죠. 저게 재밌어요. 같이 얼리는 거. 도살기 딜도 시원시원하고요. 네, 이렇게 마무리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판을 마지막으로 냉죽 이렇게 결투사를 찍었는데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야냥과 냉죽 결투사 영상 보셨는데요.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업로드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난이도를 따지자면 저는 야냥이 조금 더 쉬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냉죽은 되게 재밌습니다. 쉬운 클래스에 속하고요. 물론 냉죽은 쿨기 의존도가 약간 있지만 꾸준히 플레이하시다 보면 금세 적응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죽기는 다음 밸런스 패치에서 다시 상향을 받습니다. 부캐릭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야냥이나 죽기 하나쯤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만이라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